하나님 말씀 욥기 42장 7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숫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캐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렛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아멘. 욥기서를 결론을 맺는 42장은 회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욥의 회복, 그리고 욥의 세 친구의 회복, 그리고 욥의 삶의 후손들의 회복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억울했던 상황들, 곤고함과 고난과 시련의 모든 과정들이 끝마쳐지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통해 보여주시는 바 그의 인생 속에서 왜 시련이 왔는가?
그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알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를 통해 회복의 은혜를 이 땅에 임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영원한 안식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기 위함입니다. 본문에서 욥의 이 세 친구 중에 특별히 연장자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를 불러 두 친구와 함께 욥에게 이제 행하였던 일에 대해서 잘못되었음을 지적하며 그에 대해 진노하시고, 그리고 또한 이제 돌이켜 회개와 화해의 제사를 드릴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두 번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과 같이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욥을 지적하여 꾸짖으셨고 바르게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그로 돌이키게 하셨고, 그리고 이제 이 욥의 세 친구를 불러 그들로 그들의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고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 인간적 관계 속에서 경험되어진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시고 또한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한 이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심판하기도 하시고 또한 살리기도 하시고 또한 낮은 자를 높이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의 그 사랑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지 못함에 대한 회개의 그러한 이 과정을 누구를 통하여 하게 하시느냐? 욥을 통하여 하게 하십니다. 궁극적으로 욥기 42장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바는 이 욥은 누구를 보여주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가리키고 있다는 겁니다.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욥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그들의 허물과 죄를 이제 용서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고, 또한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 하나님 앞에 화해와 화목을 이루는 일들을 이제 하게 되죠. 그처럼 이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두 친구가 함께 욥에게 나아가 행하는 이 번제의 제사와 그리고 또한 행하는 모든 일들은 백성들이 제사장 앞에 나아가 속죄의 은혜를 입을 때 행하는 제사의 내용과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욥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속죄의 기도를 들으시고 제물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화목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보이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련이 환난이 과연 무슨 이유로 왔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죠. 그러나 그러한 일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바는 모든 주권이 하나님에게로 말미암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계획하신 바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한낱 먼지와 티끌 같은 인생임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삶이라고 지적하셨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욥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십자가로 희생하셔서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셨듯이, 또한 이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하나님 앞에 명령하신 대로 번제를 드리고 욥으로 말미암아 화목을 이룰 때 하나님께서 9절에 욥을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 3일 만에 부활하실 때 그 3일 만에 다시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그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의 주가 되게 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자리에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구속을 온전히 완성하심이요, 또한 죄와 사망을 이기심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 땅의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온전히 성취하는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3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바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이 욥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을 통하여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셔 보좌 우편에 앉으사 이제는 심판주로 오실 주님의 그러한 영광을 나타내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이 땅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믿음으로 주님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통하여 10절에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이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에 우리의 이 땅에서 물질의 축복, 자손의 축복을 받는 것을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욥이 이러한 갑절의 복을 받았다는 의미는 다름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를 이루어줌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전에 있던 모든 형제, 자매 그리고 알던 이들이 함께 나와 오해를 풀고 음식을 먹으며 떡을 떼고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위로하고 기쁨의 제물을 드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모습을 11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 안에서 회복된 은혜의 백성들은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형제요 이제 믿음의 권속이 되고 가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자들로서 주를 섬기고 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우리 자신을 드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회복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방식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욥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욥의 세 친구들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이었던 겁니다. 비록 욥을 지적하고 정죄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면서도 자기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을 그렇게 이야기했던 그들조차도 하나님은 사랑했던 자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의 삶을 통하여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이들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그들조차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회복의 역사를 통하여 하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욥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12절로 14절을 통해 말씀할 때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에게 아들 일곱에 딸 셋을 두어 특히나 딸 셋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그 딸 셋의 이름이 여미마와 또한 그시야와 게렌 합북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죠. 왜 이 세 딸의 이름을 특별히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일곱 아들의 이름은 얘기도 안 하고, 또 그들이 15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지상에서 욥의 딸과 같이 아름다운 이들이 없었다라고 하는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기업까지 물려주는 욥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은 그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 어떤 이라 할지라도 신분과 상관이 없이 하늘의 기업을 잇게 되는 은혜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늘의 기업을 잇는 자로, 하늘의 상속자로 이 땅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가 감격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한날의 삶을 살 때 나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나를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신 은혜를 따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늘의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욥의 인생의 결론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이신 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우리로 알게 하시고 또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만 오직 구원을 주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이 땅에 우리에게 화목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는 회복된 역사로 믿음을 따라 살아가게 하셨사오니 주여, 이 세상의 삶을 통하여 긍휼과 자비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는 기뻐하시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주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사옵고 오고 가는 길 지켜보아여 주시고 한량없으신 주님의 사랑으로 덧입혀 주셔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